안녕하세요, 정구입니다. 오늘은 분홍색 부겐빌레아를 물꽂이 해보겠습니다. 물꽂이 할 나무를 준비해주세요. 나무줄기에는 보시는 것처럼 가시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나무가지가 길으니 반으로 먼저 잘라줍니다. 물꽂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가시를 먼저 제거해주세요. 다치지 않게 장갑을 끼고 하셔도 좋습니다. 반으로 자른 가지도 마저 가시를 잘라줍니다. 물꽂이를 하기 위해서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씩 잘라줍니다. 물에 닿는 부위는 물 흡수가 잘되게 비스듬히 잘라주세요. 잎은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제거해줍니다. 잎이 있는 줄기는 보신 것처럼 조금만 남겨주세요. 물에 닿는 부위를 뾰족하게 다시 다듬어줍니다. 이제 물꽂이할 스티로폼에 적당한 간격으로 점을 찍어주고 점을 찍은 위치에 먼저 구멍을 내주세요. 잘라놓은 가지를 상처나지 않게 구멍에 잘 꽂아주세요. 잎이 긴 것은 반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물에 닿은 아래쪽은 이렇게, 물 위는 이렇게 보이게 꽂아줍니다. 오늘 물꽂이 할 장소는 열대어가 놀고 있는 부자 어항입니다. 어항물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스티로폼이라 둥둥 떠다니네요. 수면 아래쪽에도 물꽂이 상태를 잘 지켜볼 수 있습니다. 열대어를 기르는 어항이라 물 온도는 항상 일정합니다. 산소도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물꽂이 하면서 물을 갈아줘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습니다.
지난번에 물꽂이한 장미도 어항에 보시는 것처럼 설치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어항에 물꽂이 해보세요. 지금까지 작은곰이었습니다. 나가시기 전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